안녕하세요. 캡틴 무료 스포츠입니다. 매일 성실하게 국내 및 해외 스포츠를 꼼꼼히 분석하여 공유해드립니다. 좋아요, 구독은 영상을 만드는 저에게 힘이 됩니다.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적중률 향상을 위해 당일 전술 및 라인업 변경 등 한 번 더 체크 후 무료방에서 공유해드립니다. 무료방에서 또한 숨은 고수들 픽과 유료 자료들도 함께 공유합니다. 혼자서 어려우신 분들, 초보분들, 수익이 잘 안 나시는 분들은 주저 말고 연락주세요. 정보방 입장 문의는 영상의 하단 고정 댓글 확인하시길 바라며 캡틴과 함께 슬기로운 토토 생활 시작하겠습니다. 리그앙 사월 십일 에프씨 낭트 에즈 모나코 매치팩트. 모나코는 낭트 상대 최근 십 경기 무패 중. 낭트 최근 육 경기 승리 없음. 코멘트. 낭트는 홈 사 승 육 무 사 패, 모나코는 원정 구 승 삼 무 일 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올 시즌 모나코는 원정에서 더 강한 팀인데다 직전 경기 징계로 결장했던 골로빈이 돌아올 예정. 모나코는 원정에서도 칠십구 퍼센트의 높은 선제득점률을 기반으로 점수차를 벌리는 힘이 좋은 팀인데 낭트는 기본적으로 홈 패배가 적은데다 실점 이후 만회하는 힘이 좋은 편이기 때문에 모나코 상대로 대패를 허용하지는 않을 전망입니다. 오버 양상 속 모나코의 한 골차 승리를 예상합니다. 추천 배팅. 승패 에즈 모나코. 핸디 일 점 영 무승부. 유오 이 점 오 오버. 분데스리가 사월 십일 브이엘 보훔 브이비 슈투트가르트. 매치팩트. 보훔 홈에서 슈투트 상대 육 경기 이 점 오 언더. 보훔 최근 사 경기 이 점 사 언더. 슈투트 보훔 상대 최근 팔 경기 무패 중. 코멘트. 난타전이 일어나도 이상하지는 않을 듯하다. 양팀이 모두 압박 지향적이라 수비적으로 난조를 보이는 경우가 심심치 않게 나오는 양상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 승부에서는 보훔도 괜찮을 것으로 보이는데 슈투트가르트가 원정에서는 부진한 성적을 거두고 있고 보훔이 전방위적인 압박을 가하는 라이프치히나 프랑크푸르트를 상대로 좋은 성적을 거두는 등 기세가 상당히 좋은 상태. 추천 배팅. 승패 브이엘 보훔승. 핸디 일 점 영 브이엘 보훔승. 유오 이 점 오 오버. 프리미어리그 사월 십일 리버풀 아스날. 매치팩트. 아스널 최근 칠 연승 중. 리버풀 홈에서 아스널 상대 십이 경기 무패 중. 코멘트. 최근 경기력을 보면 아스날의 기세가 상당히 좋은 상황임에는 분명한 상태. 다만 리버풀의 홈에서 유독 아스날이 재미를 보지 못했었고 리버풀이 살라와 반다이크 등 주력 선수들을 첼시전에서 쉬게 해주면서 로테이션을 세게 돌렸기 때문에 승무패는 변수가 상당하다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차라리 오버 이 점 오 쪽으로 가닥을 잡는다면 확률을 높일 수 있는 방식이 될 것입니다. 추천 배팅. 승패 아스날 승.
핸디 일 점 영 무승부. 유오 이 점 오 오버. 프리메라리가 사월 십일 유디 알메리아 발렌시아. 매치팩트. 발렌시아 알메리아 상대 최근 십이 경기 중 십 경기에서 최소 이 득점 성공. 양팀 맞대결 최근 오 경기 이 점 오 오버. 알메리아 발렌시아 상대 최근 오 경기에서 최소 이 득점 성공. 코멘트. 무승부도 나쁘지 않을 것으로 보이는데 알메리아가 부진하지만 홈에서의 강세는 상당히 뚜렷하게 보여주는 편이고 발렌시아도 공격은 몰라도 수비에서는 중원에서의 압박 강도를 높이면서 어느 정도 문제점을 해결한 모습입니다. 이를 감안하면 서로가 서로를 어려워하는 경기가 될 것. 특히 득점력에서 애를 먹을 가능성이 높아 언더 이 점 오를 일 순위로 생각해도 큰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 추천 배팅. 승패 무승부. 핸디 일 점 영 유디 알메리아 승. 유오 이 점 오 언더. 혼자서 아무리 해봐도 한계가 있는 것이 토토입니다. 저 역시 수많은 시행착오를 겪어보고 알았습니다. 토토 혼자 힘으로는 이길 수 없습니다. 전업배터 칠 년차 실시간 자료 수집 변동사항 등 정보를 무료로 공유하며 적중률을 올려드리겠습니다. 정보방 입장 문의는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로 편하게 연락주세요. 분데스리가 사월 십일 티에스지 천팔백구십구 호펜하임 에프씨 샬케 사. 매치팩트. 살케 최근 칠십육 경기 중 육십구 경기 승리 없음. 호펜하임 살케 상대 최근 삼 경기에서 최소 삼 득점 성공. 호펜하임 홈에서 살케 상대 육 경기 중 오 경기 승리. 코멘트. 호펜하임은 홈 사 승 이 무 칠 패, 샬케는 원정 일 승 오 무 육 패다. 새해 들어 샬케의 흐름이 훨씬 좋았지만 직전 레버쿠젠전 영 마이너스 삼 완패로 팔 경기 무패 행진을 마감했습니다. 반면 호펜하임은 칠 연패 이후 최근 헤르타 마이너스 브레멘전에 모두 멀티 득점으로 승리를 챙겼다. 호펜하임은 샬케와의 최근 네 차례 홈 맞대결에서 삼 승 일 무로 확실히 앞서 있으며 최근 크라마리치의 폼이 매우 좋다는 점을 감안하면 샬케를 다시 한번 무너뜨릴 수 있는 힘이 충분해 보인다. 오버 양상 속 호펜하임의 한 골차 승리를 예상합니다. 추천 배팅. 승패 티에스지 천팔백구십구 호펜하임 승. 핸디 마이너스 일 점 영 무승부. 유오 이 점 오 오버. 에레디비시 사월 십일 페예노르트 알케이씨 발베이크. 매치팩트. 페예노르트 최근 칠 연승 중. 페예노르트 홈에서 발베이크 상대 십오 경기 무패 중. 페예노르트 홈에서 발베이크 상대 최근 육 경기에서 최소 이 득점 성공. 코멘트. 페예노르트는 리그 칠 연승 중이며 홈에서도 구 승 삼 무 영 패로 패한 적이 없다. 발베이크 역시 전력에 비해 최근 좋은 경기력을 보였지만 팀 득점 일 위 스트라이커 크레머가 징계로 이번 경기 결장한다는 점이 뼈아프다. 그렇지 않아도 수비가 좋은 페예노르트 상대로 무득점에 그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페예노르트가 최근 일정과는 달리 상대와 격차를 충분히 벌릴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 언더 양상 속 페예노르트의 두 골차 승리를 예상합니다. 추천 배팅. 승패 페예노르트 승. 핸디 마이너스 일 점 영 페예노르트 승. 유오 삼 점 오 언더. 리그앙 사월 십일 에프씨 로리앙 올림피크 마르세유. 매치팩트. 마르세유 로리앙 상대 최근 칠 연승 중.
마르세유 최근 로리앙 상대 사 경기에서 최소 삼 득점 성공. 양팀 맞대결 최근 사 경기 이 점 오 오버. 코멘트. 로리앙은 홈 칠 승 삼 무 사 패, 마르세유는 원정 십일 승 이 무 일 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로리앙의 홈 전적도 좋은 편이지만 마르세유의 원정 십일 승 이 무 일 패는 그야말로 역대급 행보이며 현재 원정 팔 연승 중입니다. 높은 선제 득점률과 추가 득점률, 그리고 준수한 수비 조직력으로 원정 완승 빈도가 높습니다. 로리앙 역시 홈 데이터가 좋은 편이지만 마르세유 상대로 칠 연패 중이라는 점을 감안하면 마르세유 상대로 멀티 실점을 허용하며 무너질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 오버 양상 속 마르세유의 한 골 차 승리를 예상합니다. 추천 배팅. 승패 올림피크 마르세유 승. 핸디 일 점 영 무승부. 유오 이 점 오 오버. 프리메라리가 사월 십일 라요, 바예카노 앳 마드리드. 매치팩트. 꼬마 최근 십오 경기 중 십이 경기 이 점 오 언더. 양팀 맞대결 최근 육 경기 이 점 오 언더. 꼬마 라요 상대 최근 십삼 경기 무패 중. 코멘트. 아틀레티코의 승리를 점치겠다. 라요가 아틀레티코에게는 상성에서 밀리는 양상을 자주 보이는데 본인들이 주도하는 양상보다는 역습 상황에서 더 경기력과 결과가 나아지는 유형의 라요라 기본적으로 강호지만 보수적으로 운영하는 아틀레티코에게는 상당히 고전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아틀레티코도 아직 수비적으로 운영하는 팀을 공략하는 모습은 다소 아쉽기는 하고 코레아의 모친상으로 인한 텝스 감소로 인해 다득점을 장담하기는 어려운 상황이긴 합니다. 추천 배팅. 승패 앳 마드리드 승. 핸디 일 점 영 무승부. 유오 이 점 오 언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은 초안용으로 봐주시길 바라며 정보방에서 추가 자료 분석 후 더 좋은 분석 픽으로 찾아뵙겠습니다.